인형극을 보고 싶어.
용왕님이 많이 아프시단 말이야. 사실은 주고 싶어도 못 줘. 간을 집에 두고 왔거든. 거북이는 과연 토끼의 간을 가져다 용왕님을 살릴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는 내일 이 시간에.
한참 재밌었는데.
여기서 끝내시는 게 어딨어요?
오호! 아주 재밌는 생각이 떠올랐어.
헬로 카봇!
난 아이언트. 오늘은 어떤 일이지?
아이언트, 별주부전이라고 알아? 토끼가 간을 뺏기는지 정말로 궁금해서. 혹시 아이언트랑 카봇 크루들이 보여줄 수 있을까?
카봇 크루 엔지니어 팀 간다! 아이언트 Transformation! 지금부터 별주부전 뒤쪽 이야기를 시작한다. 토끼와 거북이는 다시 육지로 올라왔는데 그때 토끼가 낮잠을 자는 것이었다.
그때?
거북이는 토끼가 잠든 것을 확인하자 앞으로 엉금엉금 기어가는데, 왜냐? 1등을 하기 위해.
에? 1등?
그 순간 열심히 기어가는 거북이 앞을 가로막는 자가 있었으니 바로 호랑이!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그만! 내용이 완전히 뒤죽박죽 이상하잖아.
자, 새로 만든 울트라 킹왕짱 배터리 성능 좀 시험해볼까? 지리!
어머머, 이거 왜 이래? 아, 몸이 제멋대로 움직이잖아.
어머나, 난 언니가 탈춤에 관심 있는 줄은 몰랐네. <laughs> 언니 원숭이랑 똑같다. <laughs>
나한테 뭔 짓을 한 거야?
아, 그건 말이야.
어?
바로 이 꼭두각시 로봇 때문이지. 꼭두각시 로봇 작동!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가 이걸 왜 들고 있어?
그거 제 거거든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제가 왜 이럴까요? 뭐야?
할아버지 저기 계시네?
비켜요!
안 돼! 아이언트 도와줘!
아이언트 타임 아웃! 카봇 크루 출동요!
어? 저건 뭐지? 설마 저 거미처럼 생긴 로봇이?
어머머, 내 로봇들이 다 떨어졌잖아.
수상한데. 아이언트, 저 거미 로봇이랑 저 누나를 따라가줘.
알았다.
<laughs> 저 깡통 로봇 녀석들 정말 밉다 미워. 계속해서 날 방해하겠다면 꼭두각시 로봇 작동!
내 팔이 왜 이래?
아, 그렇구나. 저 거미 로봇들이 조종하는 거였어.
모두 피해.
내 크루들을 공격할 순 없다.
어머, 얘들아! 그 줄 자르는 거 아니야?
고맙다, 카봇 크루. 응? 어딜 도망가려고? 카봇 크루 모두 모인다. 예! 카봇 크루 낙하! 카봇 크루 분해!
아, 카봇 크루가 위험해!
아이언트와 카봇 크루 임무 끝!
토끼의 간은 어떻게 됐냐고요? 그건 책 보면 다 나와 있대요. 아빠한테 읽어달라고 하세요.